안녕하세요. 자반튜브 운영자 자반고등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출시된 지가 몇 달 된 것 같은데 오즈모포켓2 요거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 오즈모 포켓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그 두 번째 버전이 나오면서 DJI 측에서는 이름을 DJI Pocket2 이렇게 이제 부르던데, 저는 기존에 이제 포켓 1을 이제 사용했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했었는데 그거를 3년 정도 사용하다가 포켓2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거를 이제 바꿔야겠다, 1에서 2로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기회를 보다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2로 이제 저는 이제 바꿨는데, 저는 콤보를 사지 않고 이건 이제 단품만 샀습니다. 포켓 1을 제가 이제 팔고 중고로 이제 팔고 2를 사려고 기존에는 중고나라를 주로 이용했었었는데 최근에 이제 당근마켓, 요거 재미도 있고 집 근처고 그래가지고 당근마켓에 오즈모 포켓 1을 이제 올려서 팔으려고 이렇게 쭉 들어가 보니까 이 동네 주변에도 이 오스모 포켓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거기에 이제 올려가지고 물론 제가 원하는 액수만큼은 받지는 못했는데 하여튼 어쨌든 간에 그걸 팔고 거기에다가 좀 더 보태가지고 이 2를 이제 샀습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제가 만족했던 오스모 포켓이라는 제품 2가 나왔을 때 콤보를 사지 않고, 사실 1 때는 콤보다 뭐다 이런 건 없었고 단품 나오고 나중에 이제 액세서리들이 좀 나왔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단품이냐 콤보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살 수 있게 했던데, 저는 단품을 샀는데 1 때보다 이 자체적으로의 화각이 기존에 80도, 그러니까 포켓 1에서 이번에 2로 바뀌면서 화각이 93도까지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괜찮았었고, 포켓 1 때 오디오가 녹음이 구리다 이런 얘기가 있었었다는 얘기를 얘들이 듣고 그랬겠지만 어쨌든 간에 1 때는 오디오 녹음이 별로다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아래 이제 연결하는 영어로는 do it all handle이라고 하던데 DJI 홈페이지에는 멀티 핸들이라고 되어 있던데 이 아래 이제 추가로 끼면은 무선 마이크도 이제 제공을 콤보 제품인 경우 거기를 연결을 해서 이제 무선 마이크로 녹음도 오디오도 넣을 수 있고, 근데 2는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가 여기 3개가 이미 있어요. 이렇게 여기 요 뒤에도 있고 양옆에 하나씩 있어 갖고 여기도 있고 돌아가면서 하여튼 마이크가 4개가 있고 원 때는 여기 하나밖에 없었었는데, 제가 콤보를 사지 않은 이유는 저는 이거를 제 얼굴 나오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걸 하지 않고 주로 이제 풍경 같은 거를 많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굳이 그거는 필요 없겠다.
그러니까 수음이 마이크를 굳이 여기다 달고 내가 이거를 털면서 뭐 이야기하는 그거까지는 뭐 필요 없을 것 같아 갖고 저는 이제 콤보를 선택을 하지 않았고, 콤보에는 뭐 이 아래 그 멀티 핸들 연결하면 뭐 삼각대 같은 거를 뭐 조그마한 것도 주던데, 이것도 사실 보면 그 케이스도 바뀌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4분의 1인치짜리 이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떤 영상 그 기사를 보니까 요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뭐 삼각대를 연결해서 이렇게 끼면 된다. 뭐 여기다 연결해갖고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이게 좀 약간 원때하고 달라진 점들이 뭐 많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케이스가 원때는 이 케이스에다가 이게 오스모 포켓을 넣고 이렇게 잠글 수 있었다고요, 이거를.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잠그는 게 없어요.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넣고 여기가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라 이게 세게 확 하면 이게 아래로 빠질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좀 아쉽고, 그 무선 모듈 연결해 갖고 이렇게 뭐 무선으로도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주로 이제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시기 때문에 휴대폰을 연결해야 그때 이제 뭐 펌웨어라든지 뭐 이런 게 업데이트가 있다라는 정보가 떠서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기 때문에 이것만 이제 들고 다니면서 이제 찍는 분들은 업데이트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이미 뭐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 뭐 상관없지만, 그래서 1월 5일에 업데이트 된 내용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주목하는 거는 두 가지 업데이트인데, 이게 첫 번째는 2에서는 뭐 아시겠지만, 뭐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원 버튼이 기존에는 요거 이제 소위 function 버튼이라고 하는 요거를 길게 누르면 켜졌는데 2에서는 옆 버튼을 누르면 이게 켜져요. 이게 옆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켜지는데, 이게 켜지자마자 바로 셀피 모드로 이게 지금 저를 찍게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거 좀 불편하다. 나는 말씀드렸지만 이게 딱 켰는데 저쪽을 찍어야지. 그런데 이렇게 딱 봤는데 내 얼굴이 나오면 깜짝 놀라거든요, 저는. 근데 이번에 1월 5일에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 하나가 기존의 요 function 버튼 요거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오스모 포켓 1 때처럼 저쪽 방향으로 화면 카메라가 향하게 된다. 물론 끌 때는 옆에 있는 버튼을, 전원 버튼을 눌러야 이게 이제 꺼지긴 하던데, 두 번째는 지금 꺼졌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짐벌 대가리 부분이 아주 빳빳한 상태가 유지가 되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요 케이스에 넣기가 용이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원을 킵니다.
그럼 이게 옆에를 눌렀으니까 제 얼굴을 찍는 셀피 모드로 들어왔는데, 물론 이것도 이제 function 버튼을 3번 누르면 이렇게 이제 이게 돌아가긴 하는데, 이걸 이제 전원을 끄고 이 케이스에 넣을 때 전원 꺼지고 지금 이렇게 이 짐벌이 흔들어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뻣뻣하게 얘가 유지됐을 때 이 안에 넣으면 넣기가 좋다. 뻣뻣해졌을 때 넣으면 잘 들어간다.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처럼 틀어져 버려요, 이게. 그래서 넣을 때 이게 불편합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막 카메라가 막 여기 걸리고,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때 그걸 계속 기다리면 이 뻣뻣함이 탁 풀어집니다. 오우, 뻣뻣함이 오래가네. 자, 지금 이렇게 틀어진다. 이렇게 되면 이거를 넣을 때 이게 불편하니까 이번 업데이트에서 전원을 끌 때 짐벌 대가리가 하여튼 딱딱하게 뻣뻣하게 유지가 되는 시간을 길게 해서 이게 싹 집어넣을 때 삽입이 잘 되게 <laughs> 하여튼 바꿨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게 대가리가 <laughs> 돌아가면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이 케이스에 이게 넣은 방향들이 또 막 천차만별이에요. 이게 어떤 분들은 이거를 막 이렇게, 이거의 정답은 홈페이지에 보면 이 부속품을 클릭을 해보면 나오는데, 전원 버튼이 이렇게 옆으로 가 있어가지고 이 전원 버튼이 나오는 상태로 이거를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여기 전원 버튼이 옆에 지금 있는데 여기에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하다 만지게 돼. 그래갖고 켜지면 이게 안에서 짐벌이 돌아가니까 뭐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한 방향은 이거 메모리 카드가 보이는 방향으로 넣고 이 동그란 짐벌 이 축이 안으로 들어가 돼. 어려워요. 이게 카메라는 이렇게 좀 숙이는 게 좋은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넣는 게 방법이더라. 이거를 이제 뭐 주머니에 뭐 포켓터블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주머니에 뭐 넣고 다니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말씀드렸지만 포켓 1은 여길 잠궜다고요. 이렇게 딱 그 벨트처럼 돼 있어서 그 구멍에 끼워서, 그래서 이렇게도 안 빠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세게 흔들어, 지금도 덜렁거리는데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뭐 주머니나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나중에 아, 오스모 포켓으로 촬영해야지, 그래서 열어서 딱 봤더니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laughs> 뭐 따로 놀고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야, 이거 좀 괜히 그럼 또 고장나고, 그럼 또 아시다시피 이거 제가 기존에도 영상에 올렸습니다만 이거 AS 하면 받기도 어렵고, 이번에 물론 2 나오면서 애플 케어처럼 무슨 뭐 돈 얼마 내면은 1년 몇 년 동안 뭐 무상교환 뭐 해준다는 그런 또 프로그램을 또 만들었던데, 그래서 이게 좀 걱정돼가지고 어떻게 할까. 물론 찾아보면 완전 하드 케이스 뭐 이런 것도 있던데 다 비싸요. 그리고 또 해외에서 오고 막 중국 뭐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 사면은 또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우연히 이렇게 돌다가 보니까 그 플라잉 타이거라는 뭐 이렇게 뭐 잡화 같은 거 파는 그런 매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냥 안경 케이스를 하나 발견하고 이걸 넣어봤어요. 제가 갖고 다니니까 이거를. 이게 이제 플라잉 타이거에서 3,000원 줬습니다. 3,000원. 근데 이게 하드 케이스예요. 딱딱해요, 이게. 그래갖고 이걸 딱 넣고 잠그면 아유, 좋더라. 예, 요게 이제 잠그는 후크가 없으니까, 예, 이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예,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빠지거나 가방에 넣는데 이게 막 분리될 수 있으니까 요거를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딱 보관하면, 예, 안전하게, 예, 들고 다닐 수 있는, 예, 이런 액세서리도 제가 구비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예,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침 튀었네.